안녕하세요. 방울토마토고요. 이거는 이제 한 포기에 대를 다섯 개씩 올려서 여기 지금 세 포기 심은 거에서 총 15개가 대가 올라간 거죠. 그 방울토마토가 굉장히 많이 달렸습니다. 그러니까 한 포기로 다섯 포기 수확할 수 있는 만큼 수확할 수 있는 방법이죠. 근데 이대로 이제 키우면요, 얘네들이 이 영양 섭취하는 게 작기 때문에 꼭 이거를 한번 꼭 중간에 한번 해줘야 됩니다. 이제 지금부터 제가 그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이 6월 말인데요. 지금 키가 굉장히 많이 컸습니다. 하나를 대를 올리도 잘 올라가는데요. 수확은 약간 빨랑할 수 있는데 가을까지 따는 양은 거의 한 뭐 3, 4배 정도 됩니다. 이게 설이 올 때까지 따거든요. 근데 이제 대 하나에서 5개를 올렸기 때문에 반드시 추비를 줘야 되기 때문에 제가 추비 주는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 한 포기만 일단은 잎 같은 걸 따주지 않고 작업을 하는데요. 제가 이거 잘 보이지가 않으니까 옆에 순을 조금 제거를 하겠습니다. 원래는 순을 제거 안 하고 그냥 나무를 대주고 여기 흙을 좀 덮어줘 가지고 하는데요. 안 보이니까 그 작업을 좀 해보겠습니다.
요렇게 이제 그 밑에 잘 보이게끔 옆에 토마토 순을, 밑에 있는 순을 제거를 했습니다. 가까이서 한번 보겠습니다. 토마토 원대 올라온데 지면에서 가까운데 굉장히 뿌리가 많이 내리고 있죠. 요거를 흙으로 덮어주고 여기다가 추비를 주겠습니다. 그래야지 얘네들이 대가 하나 올라갔을 때는 안 해도 되는데 대를 5개를 올렸기 때문에 여기서 추비를 주게 되면은, 흙을 덮어주고 추비를 주게 되면은 설이 올 때까지 굉장히 많은 양을 수확할 수 있습니다. 그 작업을 이제 한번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비닐 멀칭을 좀 벗겨내겠습니다. 밑에 있는 흙이랑 흙이 닿아야 되니까요. 경사도가 있어서 흙이 흘러내리지 않게끔 요걸 살짝 이렇게 막아 주겠습니다. 받침대를 하나씩 대줄게요.
흙으로 한 10cm 정도 덮어줬고요. 한 2, 3일 정도 지나 가지고 비료, 뭐 복합 비료 이런 거 조금 추비로 주면은, 그러면 한 두어 번 정도 주면은 설이 올 때까지 굉장히 많은 토마토를 수확할 수 있습니다. 토마토 다 수확할 수 있는 방법, 재배법 이렇게 영상에 한번 담아봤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